네, 코로나19 여파로 경남 경제는 정말 휘청거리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어디 할 것 없이 모두가 어려운 시기지만 김해에서는 전국 최고 수준의 산업단지와 축산업이 지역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표영민 기자가 전합니다.
김해 골든루트 일반 산업단지입니다. 의료 정밀기기와 전기장비 등 120여 개 기업이 입주해 있습니다. 2007년 이곳에 첫 삽을 뜬 뒤 지역에는 7개 일반 산단이 속속 들어섰습니다. 기존 농공단지와 지반 상단 등을 더하면 김해에는 20개 산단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지역 산단의 생산 유발 효과만 17조 원에 달합니다. 하지만 코로나 여파 등으로 활력을 잃어가자 김해시는 인프라 확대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현재 지역 최대 규모인 대동첨단 산업단지가 추진 중으로 공정률은 40%를 넘었습니다. 기존 노후화된 산단을 대신할 도시첨단 산단도 조성돼 경쟁력도 강화하게 됩니다.
우리 시에는 일반 산업단지는 많지만 도시첨단 산업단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도시첨단 산업단지가 1개소 계획 중에 있고 현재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산업단지는 14개 정도가 있는데 대동면에 있는 대동첨단 일반 산업단지가 규모도 크고 대규모 산업단지로 지금 건설 중에 있습니다.
축산업도 지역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김해는 경남 최대 소와 돼지 사육지로 경남을 넘어 우리나라 축산업의 메카로 떠올랐습니다. 최적화된 환경과 지원 덕분에 우수성을 증명하는 고급육 출현율도 전국 평균인 44%보다 17% 이상 높습니다.
우수한 경관을 가지고 있고 환경도 좋고 축협이나 김해시 축산과 여러분들이 이제 지원 사업도 많이 해주셔서 계속 고급육을 생산할 수 있는 것 같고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랑을 받을 것 같습니다.
김해시는 축산도시 김해의 명성을 잇기 위해 내년에는 축산물 브랜드 홍보 지원 등 22개 사업에 23억 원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또 한우 축제 등을 열어 축산물의 판로를 개척하고 우수성을 전국에 알릴 계획입니다. 김해 경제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는 산업단지와 축산업. 김해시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미래 먹거리 발굴을 통한 신성장 동력 확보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